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자국민의 신병을 미국으로 인도한 데 대해 반발하며 말레이시아와의 단교를 선언한 가운데 말레이시아 군경이 준비 태세와 치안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군 당국은 북한의 사이버 공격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말레이시아 국영 뉴스채널 버나마는 24일 아펜디 부앙 말레이시아 방위군 사령관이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말레이시아 군 당국의 준비태세 수준을 강화하며 특히 사이버 안보에 집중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부앙 사령관은 주 말레이시아 북한 대사대리가 최근 말레이시아에서 철수하면서 한 발언에 대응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 Malaysian authority will bear full responsibility for all the consequences to the incurred between the two countries.
김 대사대리의 이 같은 발언은 말레이시아 당국이 북한 사업가 문철명 씨의 신병을 미국으로 인도하자 이에 반발해 단교를 선언하고 이에 맞서 말레이시아가 북한 외교관 철수를 명령한 가운데 나왔습니다. 말레이시아 경찰도 대비태세에 나섰습니다. 압둘 하미드 바도르 말레이시아 경찰청장은 지난 23일 기자회견에서 말레이시아 모든 경찰에게 말레이시아와 북한 사이의 긴장과 관련한 현재 상황과 관련해서 감시를 강화하라는 명령을 내렸다고 버나마 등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북한이 단교를 선언한 말레이시아는 북한 해커들이 거점으로 삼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미국 육군은 지난해 7월 발표한 북한 전술 교본을 통해 6천 명이 넘는 북한 해커 가운데 상당수가 해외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말레이시아는 중국, 러시아, 벨라루스, 인도와 함께 북한의 불법 사이버 활동이 벌어지는 5대 장소 가운데 한 곳이라고 지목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은 지난 2019년 발표한 보고서에서 지난 2018년 북한 해킹그룹이 허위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 메시지를 사용해 말레이시아 금융기관에서 3억 9천만 달러의 자금을 불법으로 이체하려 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매튜 하 민주주의 수호재단 연구원은 말레이시아 군 당국이 대북 사이버 안보를 강조한 데 대해 북한의 잠재적 공격 가능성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Cyber has become a very key aspect of the North Korean government's way of conducting asymmetric security operations around the world, whether it's for espionage, for financial crime, or for disruptive capability. So I think, yeah, there definitely is the potential and the capacity for the North Korean government to conduct such state-sponsored cyber attacks.
하 연구원은 또 말레이시아 경찰 당국의 치안 강화 역시 2017년 김정남 암살 사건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면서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벌어진 암살 사건은 말레이시아와 북한의 관계에 악영향을 미쳤다고 지적했습니다. 하 연구원은 그러면서 당시 김정남 암살 사건은 말레이시아와 북한 관계에 그림자를 드리웠는데 이번엔 북한에서 직접 단교 발언까지 나왔다며 이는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가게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우택성입니다.
미국은 북한의 비핵화를 추구하고 있으며 북한은 한반도를 안정적이지 않게 하는 일을 하지 말 것을 촉구한다고 미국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존 커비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24일 정례 브리핑에서 관련 질문을 받고 미국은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의 안보, 안정을 보고 싶다면서 비핵화는 한반도 안정의 핵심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분명히 우리는 북한의 한반도를 덜 안정적으로 만드는 일을 하지 말 것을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커비 대변인은 또 지난 주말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과 관련해서는 북한의 통상적인 군사활동의 일환이라고 평가한 전날 미국 고위당국자의 브리핑 내용을 상기시켰습니다. 앞서 미국 정부 고위당국자는 23일 언론 브리핑을 통해 지난 주말 북한의 군사활동을 인지하고 있으며 이는 탄도미사일 활동을 제한하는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에 해당하지 않는다면서 전문가들은 북한의 이번 발사가 낮은 단계에 해당하는 도발 수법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북한의 대중국 무역 규모가 역대 최저를 거듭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월 중국으로부터의 실질적인 수입액은 20달러에 그친 것으로 나타나 사실상 수입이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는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방역 조치가 한층 강화된 이후 이런 현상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중국 해관총서의 북중 무역 자료를 보면 지난달 북한이 중국에서 수입한 품목을 단 2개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 2개 품목은 전기 28,000킬로와트시와 낮은 가치의 물품 약 1kg으로 각각 수입액은 3,381달러와 20달러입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들은 북한과 중국이 합작으로 운영 중인 수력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를 각자 끌어갈 때 이를 수입으로 기록하고 상대국이 가져간 전기를 수출로 기록한다고 분석했는데, 이를 토대로 전기를 정상적인 수출입 품목에서 제외하면 지난달 북한의 실질 대중 수입액은 단 20달러뿐인 셈입니다. 북한의 대중국 수출 역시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은 지난달 중국으로 총 6개 품목을 수출해 175만 4,134달러의 수출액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 중국으로 넘어간 전기가 차지하는 액수가 175만 1,740달러로 전체의 99.8%에 이르고 나머지 5개 품목의 수출액은 2,394달러에 불과했습니다. 핵과 미사일 개발에 따른 국제사회 대북 제재가 가해지기 이전까지만 해도 매월 중국으로 억대 달러의 수출액을 기록했던 점과 비교하면 사실상 교역 중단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북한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가 본격화된 지난해 3월 중국과의 무역액이 크게 줄었고 봉쇄가 더 강화된 지난해 10월부터는 무역이 사실상 이뤄지지 않는 수준으로까지 떨어졌습니다. 실제로 북한의 지난해 10월부터 올해 2월까지 북한의 대중 수출액은 약 738만 달러지만 여기에 전기 수출액 684만 달러를 제외하면 약 5개월 동안 실질 수출액은 54만 달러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관광지구 개발과 평양 종합병원 신축 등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역점 사업들은 줄줄이 연기돼 차질을 빚어왔는데 지난 23일에는 올해 평양의 주택 10,000세대를 시작으로 매년 10,000세대씩 5년 안에 5만 세대 신축을 위한 착공식까지 개최했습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인 윌리엄 브라운 조지타운대 교수는 식량이 부족한 봄철이 되면서 북한이 밀가루 등 각종 식량과 소비재 품목을 수입해야 할 것이라며 국경문을 다시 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의 산업들도 수입 중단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것이라며 현재 상황이 장기간 이어질 경우 북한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I think it's a double problem for the government. Now, industry is suffering because of lack of spare parts and lack of any investment thing. If they wanted to build something new, they can't really build it because they can't import.
이런 가운데 한국무역협회는 최근 발표한 자료에서 북중 국경지역 세관의 통관 검색기가 교체되는 등 북중 교류 재개 조짐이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북한이 중국과의 국경문을 개방하고 이를 통해 최악의 상황에 처한 북한 경제를 살리려는 노력을 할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영국 정부가 북한 내 심각한 인권 침해에 깊은 우려를 나타내며 북한 당국의 인권 개선과 민생 보호를 촉구했습니다. 리타 프렌츠 영국 외교부 국제인권대사는 23일 유엔 인권이사회 북한 인권결의안 채택 전 발언을 통해 북한 정권은 주민들의 인권을 무시해서는 안 되며 불법 무기 프로그램 개발보다 북한 주민들의 복지를 우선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 북한 당국은 조직적이고 광범위한 인권 유린을 종식하기 위해 구체적 행동에 나서야 한다는 북한 인권결의안 내용을 강조하고 북한 내 취약계층을 돕기 위한 국제 인도주의 단체들의 접근권을 보장할 것을 촉구했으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을 이유로 주민들의 자유를 불필요하게 규제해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영국 외교부의 타리크 아흐마드 영국 연방 남아시아 담당 국무상도 최근 대북관계 우선순위에 대한 의회 상원의원의 질문에 한반도 평화정착과 비핵화, 북한 정권에 의한 인권 침해 피해자들에 대한 옹호라고 서면 답변을 통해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결핵의 날을 맞아 진행하고 있는 캠페인을 통해 전 세계에서 하루에 4천 명이 결핵으로 숨지고 2만 8천여 명이 감염되고 있다면서 특히 지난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국제 보건 상황은 기존의 전염병과 코로나 퇴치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HO는 유엔이 지정한 24일 세계 결핵의 날을 맞아 지난해 10월에도 북한을 결핵 고위험국 30개국에 포함시키며 2019년 북한 내 결핵 환자 수는 13만 2천 명, 치료제 내성이 있는 다제내성 결핵 환자는 5,200명으로 추산했습니다. 북한 내 결핵과 말라리아 퇴치 지원 사업을 벌여온 국제협력단체 글로벌 펀드도 24일 보도자료를 통해 북한 등 결핵 고위험국 30개국 가운데 13개 나라를 대상으로 지난해 결핵 검진율과 내성이 생기는 다제내성 결핵 검진 실태를 조사한 결과 전년 대비 각각 29%와 45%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국제보건단체와 연구팀이 전 세계로 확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퇴치에 보다 집중할 수밖에 없지만 치료 시기를 놓친 결핵 환자 1명이 평균 1,015명을 감염시키거나 숨지게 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